십일 년 전 스물넷 여대생이었던 미나 씨가 아이를 낳았답니다. 그리고 이틀 후
이 돈이면 웬만한 가게 하나 정도는 차릴 수 있을 거예요.
대신 이 아이에 대한 얘기나 우리 부부에 대해서 떠들고 다니면 큰일 날 줄 알아. 처녀가 아이를 낳았으니 소문나봐야 피차 좋을 거 없잖아. 안 그래? 여보, 얼른 가요.
어.
민준 씨 부부는 아무것도 모르는 미나 씨를 겁박하며 아이를 데리고 갔다고 합니다. 어렸지만 모성은 어쩔 수 없었다는 미나 씨. 그 후
아, 사모님! 사모님! 아, 사모님! 사모님, 제발 얼굴 한 번만 보게 해주세요, 네? 제발요, 저 진짜 아무 말도 하지 않을게요, 제발요.
엄마면 이러면 안 되지. 정우가 너 같은 게 엄마라고 나타나면 참 좋아하겠다.
그러니까요, 저 진짜 한마디도 하지 않을게요. 제발 얼굴만 보여주세요.
너 우리 집 재산 노리고 이러는 거지? 우리가 돈이 없었어도 네가 이렇게 아이가 보고 싶었을까?
예요. 아니, 아니, 아, 사모님.
당장 사라져.
사모님!
아휴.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제발요. 사모님!
한 번만 보게 해달라고 사정을 했지만 돌아오는 건 무시와 모멸감뿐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인터넷에 자신의 사연을 알리고 아이를 찾기 위해 소송까지 결심했다는 미나 씨.
소송 진행하겠습니다.
네, 꼭 연락 주세요.
이 일로 가장 상처를 받은 사람은 따로 있었습니다.
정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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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얼굴 한 번만 보고 가. 어, 정우야, 정우야.
여보, 그만해. 정우에게도 시간이 필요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보내? 안 돼.
아유, 그만하지 못해?
정...
어? 동네방네 다 떠들고 다닐 참이야? 아휴, 세상에. 어떻게 그런 큰일을 감쪽같이 속이고. 어?
어머니, 저희도 오죽했으면 그랬겠어요.
아유, 얘 봐라. 어? 누구 탓을 하는 거냐, 지금? 응? 애를 생각해야지. 지금 애가 충격받아서 학교도 못 다니고, 어? 이 동네에서 얼굴도 제대로 못 들고 다니는 상황이야. 어? 아, 어쩌자고 일을 이렇게 벌이냐고!
어머니, 죄송해요. 어, 우리 정우 잘 좀 부탁드려요. 어머니. 어,
어른들 때문에 충격적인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된 어린 아들. 두 사람 왜 그렇게 모질게 굴었던 겁니까?
어, 정우야, 정우야, 가! 안 돼요.
그 후 부부의 시간은 하루하루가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보, 우리 경찰서 가자.
뭐?
당신 뭘 어쩌려고 그래?
이제라도 사실 다 밝혀야지. 우리 정우를 위해서라도. 응?
당신 정말 괜찮겠어?
다른 방법이 없잖아. 가, 얼른.
아니, 남은 비밀이 또 있는 겁니까?
가자.
이민아 씨. 이민아 씨, 공갈 및 사기 그리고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고소당하셨어요. 저희랑 같이 좀 가시죠.
네? 누, 누가요?
에이, 다 알면서. 자, 일단 가서 얘기합시다.
아, 아, 잘못하신 거예요.
네, 가시죠.
는 십일 년 전 아들을 출산하였는데 부부에게 아이를 빼앗겼고 아이를 보고 싶어 오백 번 이상 애원하였으나 짐승만도 못한 취급을 받았다며 인터넷에 글을 올려 폭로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는 자신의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었고 학교까지 그만둘 정도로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이들 부부는 고심 끝에 를 상대로 경찰에 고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개월에 걸친 수사와 재판 끝에 이들 부부와 그리고 그 아들 사이에 얽힌 진짜 사연이 모두 밝혀지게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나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미술을 전공하던 이민아는 부유한 집안에서 자라 부족한 것이 없는 여대생이었습니다.
미나야, 근데 넌 안 사? 아까 입어본 옷들 다 이쁘던데?
아, 아 사실 이 브랜드 내 취향 아니야. 좀 이따 엄마랑 유럽 가서 쇼핑 한번 해야지.
음, 기집애, 부럽다.
하지만 그 무렵 갑자기 아버지의 사업이 망하자 그녀는 변하기 시작합니다.
아, 진짜 돈, 돈. 아, 돈이 어떻게 하면 생기냔 말이야.
하고 싶고 사고 싶은 걸 포기할 수 없었던 이민아는 어느 날 한 가지 방법을 알게 됩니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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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또 안 됐어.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하자. 응? 아, 여보.
아이, 좀!
아,
됐어, 좀. 난 당신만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시험관 얘기도 그만해.
여보, 양가 부모님 생각해봐. 그리고 나도 꼭 엄마가 되고 싶어. 아니, 매번 수정까진 잘 됐는데 착상이 문제잖아. 여보, 그리고 이런 게 있더라고. 아, 한 번만 봐봐. 빨리.
한편 결혼한 지 칠 년째 난임으로 고통을 받던 부부는 마지막 선택으로 대리모 시술을 결정하게 됩니다.
빨리.
그리고 얼마 후 인터넷 카페를 통해 이민아를 만나게 됐죠.
아, 참, 그
시험관 시술로 체외 수정을 한 뒤 이민아의 배를 빌려 출산하는 조건이었습니다. 마침내 아들을 얻게 된 부부는 일억 원에 가까운 돈을 건넵니다. 배만 빌렸을 뿐 완벽하게 자신들의 아이라 생각했고 그걸로 인연도 끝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부부의 경제력을 확인한 이민아의 생각은 달랐던 거지요.
이거 다 주세요.
네.
사치스러운 생활을 이어가던 이민아는 결국 이 년 만에 돈을 다 쓰고 다시 생활고를 겪게 됩니다.
손님, 카드 거래 정지되었는데요.
저, 정지요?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은 또 다른 잘못된 선택을 불러왔고,
저 삼천만 원만 주세요.
예? 아, 지금 뭐라고 했어요?
왜요? 싫으세요? 아, 그럼 전 아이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어, 양가에도 알리고.
내일까지 해줄게요. 대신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아, 그럼요.
그렇게 잘못 들어선 길은 거짓 폭로와 아이에 대한 친권 주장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는 법원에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 소송을 제기하여 놓고 이 소송을 취하하는 조건으로 육억 오천만 원을 요구하였습니다. 이를 참다 못한 부부는 를 고소하게 되었고 법원은 에게 공갈 사기 및 명예훼손 등을 인정하여 징역 사 년을 선고하였습니다. 생명윤리법을 포함하여 현행 법령체계 하에서는 영리목적 대리모를 직접 처벌하는 규정이 없다 보니 대리모를 형사처벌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최근 대법원은 대리모를 통한 출산을 내용으로 하는 계약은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를 위반한 것으로서 민법 제백삼 조에 위반하여 무효라는 취지로 판시하였는데, 대리모를 형사처벌하는 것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대리모 계약 자체는 무효이므로 대리모 계약에 따라 유아 인도를 구하거나 그 대가를 청구할 수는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식을 두고 이어진 오랜 악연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 돈이요. 이 사람들이 부탁한 일을 정당하게 들어주고 받은 돈이에요. 안 그래요?
다 제 잘못이에요. 남편을 설득한 것도 바로 저였어요.
돈도 그렇게 많으면서. 아, 그리고 내가 아들까지 낳아줬는데. 아, 저 진짜 억울해요. 억울하다니까요. 그니까 돈을 한꺼번에 주면 될 것을 아, 왜 조금씩 푼돈으로 나눠줘가지고. 이씨, 진짜.
이 아가씨야, 칠억이 푼돈이야? 그 돈도 어떻게 써?
아, 이 사람들한테는 푼돈이죠. 저요, 진짜 억울해요. 제가 피해자라니까요. 진짜.
그럼요. 내 아이 돌려줘요. 내가 키울 거야, 내 아이. 내 아이 돌려줘요.
당신 진짜 그 아이를 자식으로 생각이나 했어? 어? 그리고 그 아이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지금 그 애가 어떤 상태인 줄 아냐고!
세상 어떤 엄마도 자식을 수단으로 쓰진 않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엄마란 이름으로 가리려 했던 여자, 그건 어쩌면 악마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